안녕하세요. 성공을 향한 작은 습관 마인드셋입니다. 오늘은 영국의 대문호이자 위대한 극작가 셰익스피어에게 인생 조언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걸어가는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한동안 무대 위에서 뒤뚱거리다가 곧 소문조차 들을 수 없게 되는 가련한 배우인 것이다. 말이 적은 남자가 가장 훌륭한 남자이다. 남자가 맹세하면 여자는 배반하는 법이다. 불성실한 벗을 가질 바에야 차라리 적을 가지는 편이 낫다. 불행을 고치는 약은 오직 희망밖에 없다. 흔히 말없는 보석이 살아있는 인간의 말보다 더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법이다. 대체로 재앙은 적의 간첩과 같이 혼자서 오는 법이 없고 항상 떼를 지어서 닥친다. 자식을 아는 아버지는 현명하다. 좋아하는데 아무런 이유가 없다고 하면 미워하는데도 이렇다 할 근거가 없을 것이다. 책을 읽어보아도 이야기나 역사에서 들어보아도 참다운 사랑이란 결코 순조롭게 진행된 예가 없는 것 같다. 우정의 대부분은 외면치레이며 사랑은 대부분이 어리석음에 지나지 않는다. 사랑에는 진실이 넘치고 있지만 정욕에는 날조한 허망이 가득 차 있다. 죽을 것이냐 살아야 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지금이 최악의 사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동안은 아직도 최악이 아니다. 불청객은 흔히 돌아갈 시간이 되어 가장 환대를 받는 법이다. 은혜를 모르는 자식을 가지는 아버지의 괴로움은 독사의 이빨에 물리기보다 더하다. 가난뱅이에게 아첨하는 인간은 없다. 고를 낸 여자는 흙탕물의 샘처럼 진흙투성이고 지저분하여 아름다운 모습은 찾을 수 없다. 그래서야 아무리 목마른 사나이라도 입을 댈 마음이 안 난다. 속으로 생각해도 입 밖에 내지 말며 엉뚱한 생각은 실행에 옮기지 말 것. 서로 사귐에는 친하여도 분수에 넘치지 말 것이 중요한 일이야. 그러나 일단 마음에 든 친구는 쇠사슬로 묶어서라도 놓치지 말아라. 그렇다고 이뿌리가 노란 깃털조차 제대로 나지 않은 애송이를 함부로 잡다가 손이 부르트는 일이 없도록, 싸움이나 말다툼에 휩쓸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하지만 일단 휩쓸리는 날이면 그때는 내 솜씨를 단단히 보여주어라. 상대편이 이놈은 대단하다, 조심해야겠다고 혼을 내도록 어떤 사람의 이야기라도 들어주어라. 그러나 내 자신의 일을 함부로 지껄이지 않도록 돈을 빌리지도 말며 빌려주지도 말아라. 빌려주면 돈도 없어지거니와 친구까지 잃고 만다. 중요한 일은 자기 자신에 충실하라. 이 한 가지를 굳게 지키면 그 다음은 만사 자연히 친척되어 남에게 대해서도 충실하지 않을 수 없게 된다. 경제가 허용하는 한 몸에 걸치는 것에는 돈을 아끼지 말아라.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차려입어서는 안 된다. 대개 입은 것으로 미루어 인물을 알 수가 있으니까. 생명이 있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 슬픔은 시간의 걸음걸이를 헝클어놓고 고요한 잠을 깨뜨려버린다. 밤을 아침으로 만들고 대낮을 밤으로 만들고 만다. 약한 자여, 그대 이름은 여자이니라.
이 세상이란 제 각기 어떤 역 하나씩을 맡아서 연기해야 할 무대이다. 갇혀있는 불이 제일 강하게 타오른다. 슬픔이란 것은 언제나 혼자서는 찾아오지 않는다. 뒤에는 떼를 지어 몰려오는 법이다. 꽃의 향기가 있듯이 사람에게도 품격이란 것이 있다. 꽃도 그 생명이 생생할 때의 향기가 신선하듯이 사람도 그 마음이 맑지 못하면 품격을 보존하기가 어렵다. 썩은 백합꽃은 잡초보다 오히려 그 냄새가 고약하다. 슬픔이란 누구든지 이겨낼 수 있는 일이다. 그런데 이 슬픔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은 늘 슬픔뿐이다.